오늘 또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은 시편 삼십사 편에서 삼십칠 편까지의 말씀과 역대하 십 장에서 십팔 장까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유다의 선한 왕 여호사밧의 행적을 말씀하고 있는 역대하 십칠 장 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아버지의 하나님께 구하며 그의 계명을 행하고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나라를 그의 손에서 견고하게 하시매 유다 무리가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렸으므로 그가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더라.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도 유다에서 제거하였더라. 그가 왕위에 있은 지 삼 년에 그의 방백들 벤하일과 오바댜와 스가랴와 느다넬과 미가엘을 보내어 유다 여러 성읍에서 가르치게 하고 또 그들과 함께 레위 사람 스마야와 느다냐와 스바댜와 아사헬과 스미라못과 여호나단과 아도니야와 도비야와 도바도니야 등 레위 사람들을 보내고 또 저희와 함께 제사장 엘리사마와 요람을 보내었더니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유다에서 가르치되 그 모든 유다 성읍들로 두루 다니며 백성들을 가르쳤더라. 아멘. 솔로몬이 죽은 뒤 이스라엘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분열되어 정치는 물론 종교적으로도 적대관계가 됩니다. 유다와 베냐민이 주축이 된 남유다는 비교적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 노력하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나 레위인이 아닌 보통 사람을 제사장으로 세워 금송아지를 만들고 우상을 섬깁니다. 방금 읽은 말씀은 유다의 대표적 선한 왕 중에 하나인 여호사밧에 관하여 기록한 내용입니다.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께서 함께하신 왕이었습니다. 그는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며 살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여호사밧 왕을 귀하게 보시고 나라를 견고하게 세워 주셨습니다.
여호사밧 왕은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가르치는데 많은 힘을 썼습니다. 방백들은 물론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을 율법책을 가지고 온 유다에 보내어 모든 성읍을 두루 다니며 가르치게 했습니다. 그 결과 유다는 날로 날로 강성해 갖고 주변국들도 감히 침범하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군사력만 강하면 안심하고 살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십자가를 대신 지신 우리 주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 승천하시며 말씀하신 마지막 명령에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아멘. 하나님을 기뻐하여 믿고 의지하며 말씀에 따라 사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유다왕 여호사밧을 통하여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만 의지하고 헛된 우상이 아니라 참 신이신 하나님께 구하며 말씀에 따라 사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복된 삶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개인은 물론 한 나라가 든든하게 서고 번성하게 되는 비결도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 말씀대로 사는 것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여호사밧이 방백들과 레위인과 제사장들을 온 나라에 보내어 백성들에게 가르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는 믿을 수도 없고 의지할 수도 없음을 알았사오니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더욱 가까이하여 하나님 알게 힘쓰고 말씀대로 행하며 또 알지 못하는 이들의 전한 일에 몸과 마음을 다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또 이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의 사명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것임을 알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하고 가르쳐 지키게 하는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